안녕하세요.
생각이 뭔가 쿨 톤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일부러 이불 색깔도 핑크색으로 준비해봤어요.
우와.
뭔가 도전하기 되게 어렵지 않아요? 시장 절반이라는 말이 진짜 그런 것 같아요.
근데 그거를 지금 찾아보는 것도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근데 그게 저희 한국 사회 약간 특징적인 거래요. 너무 뿌듯해. 학점에 상관없이 지금.
멋지다.
저희가 생크림을 못 구해서 여기 안에 있는 크림을 <laughs> 선물. 쿠식당에 오신 여러분들 모두 환영합니다. 저는 쿠식당의 호스트 김이현이라고 합니다. 오늘 저희 쿠식당에서 준비한 메뉴는 총 본식 2가지 하고 디저트 1가지가 있는데 본식은 샤브샤브랑 월남쌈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자세한 얘기는 사연자분 만나서 음식에 대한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미리 준비를 해놨는데요. 여기가 이제 월남쌈 재료고 여기 있는 친구들이 샤브샤브 재료입니다. 그러면 요리를 하면서 얘기를 해볼까요?
저도 떨려요.
아, 문 잠겨있구나. 안녕하세요. <laughs> 앉아 계시면 제가 대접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마저 요리를 해볼게요. 일단은 육수를 먼저 끓이고 재료를 손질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육수는 약간 2인분이면 이 정도. 샤브샤브 손질이 끝났고요. 사연자분 어떻게 출연을 결정하게 되셨는지 궁금해요.
사실 고민도 고민이었는데 약간 영상 촬영한다길래 재밌겠다라는 <laughs> 마음이 커가지고 그냥 안 해본 거 해보기가 이번 방학의 약간 모토 아닌 모토여가지고 졸업하기 전에 약간 남기는 추억 이런 느낌이라서 나중에 졸업하고 돌려봐도 재밌을 것 같아요.
아. 네. 아, 자취방 누구 거예요?
제 자취방. 네.
아, 근데 너무 좋다.
저의 취향이 가득 담긴 뭔가 작정하고 꾸민 건 아닌데 모아보니까 약간 색깔이 잘 맞는 것 같아요.
컬러 좋아하세요?
네. 혹시 퍼스널 컬러가 어떻게 되세요?
생각이 뭔가 쿨 톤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일부러 그 뒤에 이불 색깔도 핑크색으로 저희가 준비해봤거든요.
아, 진짜?
<laughs>
저 트리 너무 귀엽지 않아요? 아, 왜 이 트리, 근데 언니 스토리에도 봤었는데. 이 귀여운
아, 이 트리.
이따 한번 해보고.
어? 아니, 얘는 장기자랑 트리 보여드릴게요.
우와. 우와.
<laughs> 분량을 뽑았고 해냈어.
이거 같이 했을 때 좀 차이 많이 나요. ESFP랑 ENFP.
와.
와.
와, 감사합니다.
드디어.
플레이팅 솜씨가 좀 없는데.
아니, 완전 잘하시네요.
그러니까 너무 잘하는데?
우와.
저희가 이제 음식을 준비해봤는데요. 메뉴가 월남쌈이랑 샤브샤브를 준비해봤어요. 혹시 이유를 예상하실 수 있나요?
아니요, 이유는 예상 못했어요. 그냥 겨울에 따뜻한 음식?
근데 날씨가 추워서 국물 있는 음식을 준비하고 싶었는데
샤브샤브랑 월남쌈이 공통적으로 재료들이 되게 다양하게 들어가고 취향껏 되게 조절할 수 있잖아요, 재료를. 사실 저희 대학생이지만 좀 전문적으로 깊게 하고 있는 활동이 없잖아요. 그래서 이런 채소들처럼 여러 가지 활동을 해서 같이 그게 합해지면은 월남쌈이랑 샤브샤브처럼 좋은 결과가 생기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이런 다양한 재료들이 들어가는 요리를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식기 전에 식사하실까요?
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맛이 없으면 맛이 없다 하셔도
아, 너무 열심히 만드시는 거 옆에 봐.
어떠세요? 샤브샤브?
맛있어요.
아, 진짜요?
<laughs> 네.
다행이다.
그러면은 혹시 학과랑 성함 먼저.
저 유전생명공학과 최윤선입니다. <laughs>
네, 저는 프랑스어학과 <laughs> 김이현입니다.
네.
지금 3학년 2학기 끝나고 내년에 4학년이 되시는 거죠?
네, 내년 4학년이 돼요.
열심히 해도 결과가 안 좋으면은 약간 스스로 실망하는 게 크신 편이세요?
네, 맞아요. 그런 것 같아요. 만족할 수 있다 생각했는데 막상 결과가 안 좋으면 좀 실망하는 게 큰 것 같아요.
특히 대학 오고 나서 느끼는 게 열심히 해도 안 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니까요.
고등학교 때는 그런 걸 많이 못 느꼈었는데 대학 오니까 좀 한계가 느껴지는 것 같긴 해요.
음. 음. 음.
약간 나이가 들어가면서 그럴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왜냐면 이제 성과 위주니까 예전에는 실패해도 아이 뭐 경험 잘 쌓았다 이런 식으로 하는데
음.
뭔가를 해내야지.
음.
맞아. 이제는 좀 취업 준비를 하게 되면 본인의 생계를 책임져야 되는 나이가 되는 거니까 그러다 보면 이제 실패는 경험이 될 수 없는 나이가 될 수도 있으니까. 네.
음.
그래서 더 그게 크게 다가오는 것 같아요. 성과 위주인데.
그런 거 약간 다가오는 것 같긴 해요.
야, 그죠. 그래서 공감이 돼요.
근데 저는 과정도 중요하다고 생각은 해요.
네.
왜냐면 뭘 해서 과정이 없으면 저한테 그냥 남는 게 없거든요.
그쵸, 그쵸, 그쵸.
뭔가 다음 걸 이룰 때 더 많이 노력해야 돼요, 그러면.
음.
그래서 실패도 물론 경험이 된다고 생각하는 주의긴 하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근데 도움은 됐다. 근데 그 자체만으로는 만족할 수 없을 것 같아요.
아, 맞아요. 저도요.
뭔가 결과가 좀 더 있으면 그래도 더 기쁠 텐데 과정 결과 나름대로 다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쵸, 그쵸. 네, 근데 어떻게 그런 과정을 겪었으니까 다음번에 하면 더 잘할 수 있겠다라는 자신감이 생기는 거죠. 네, 그래서 과정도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도전이 진짜 중요하고.
진짜로.
네.
근데 뭔가 도전하기 되게 어렵지 않아요? <laughs>
어렵죠.
음.
특히 한 번도 해본 적 없는 분야를 저는 전공을 하나도 모르고 들어왔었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그때도 참 쉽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근데 막상 해보면 할 수 있는데 해보기 직전이 좀 힘든 것 같아요.
네, 네. 음, 진짜 뭔가를 시작하는 발걸음 자체가 이미 시작이 절반이라는 말이 진짜 그런 것 같아요. 뭔가 시작이 어려워요.
음.
근데 그게 저희 한국 사회 약간 특징적인 거래요. 왜냐면 막 항상 잘해야 된다고 약간 받아왔으니까 뭔가를 시작하기도 전에 나 이거 잘할 수 있을까? 하고 약간 고민하는 거.
그러니까 못할 거면은 약간 하지 말라는 주의가 크니까.
그러니까요.
근데 전공 선택할 때 혹시 어떤 계기로 선택을 하신 거예요?
저는 뭘 할까 약간 고민하다가 어차피 대학 가서 공부할 거니까 이왕이면 내가 가장 좋아했던 과목으로 전공을 하자 해서 선택한 거예요.
음.
저도 뭐 할지 엄청 고민이 많았어요, 그때. 뭘 할까? 아, 앞으로 한 4년은 더 공부할 텐데.
음.
하기 싫은 거 하면 일단 싫은 거 먼저 뺐던 것 같아요.
근데 그거를 지금 찾아보는 것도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근데 대학생 분들 주변에서 보면은 딱 진로가 정해져 있는 분들이 거의 없고 보통 3, 4학년 때 많이 고민을 하시는 것 같아요.
맞아.
저도 지금 고민하는 과정이 있고.
음.
근데 뭐 취업하기 전에만 결정하면은 괜찮으니까.
<laughs> 음.
그러니까요.
근데 그리고 나중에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취업을 해서도 또 꿈이 생길 수도 있는 거고 또 다시
음.
맞아요.
도전을 하면 되는 건데 사실 저희 사회가 그거를 약간 호락호락하게 봐주지 않아서
그러니까요.
음.
맞아요.
그런 생각에 도달하기가 힘들죠.
음.
저 이번 학기에 육전공 하면서
육전공 하셨다고요?
네, 육전공. 저희 근데 보통 3학년 때 육전공을 하긴 하는데
음.
아,
그냥 저희 과 3학년을 약간 뭔가 끝냈다라는 마음이 지금 3학년 마치고 나서 되게 큰 것 같아요. 제 친구 중에 뭐라고 했냐면 그냥 유전과에서 3학년을 마쳤다는 거에 너무 기분이 좋아.
음.
<laughs> 너무 뿌듯해.
음.
학점에 상관없이 그냥.
음.
멋지다.
음.
그래서 유전공 하면서 제가 알바를 3개 했거든요.
네.
그 과외를 한두 개, 그다음에 고3 학습 관리하는 거 하나 하고 국가급여 이렇게 3개 했는데, 그리고 이제 11월 달에 대회를 하나 나가고 10월 달에 저 축제에서 음료 팔아봤어요.
와, 대단하다. 음. 음.
그때 포스터도 만들고 홍보도 했었어요.
아, 진짜요? 음.
진짜 많은 활동들을 하시네요.
이번 학기에 또 엄청 굴렀던 것 같아요. 뭔가 많이 했는데 결과가 있는 건가?
음.
<laughs>
아, 근데 그러면 그 되게 여러 가지 많이 하셨잖아요. 그중에서 아, 이거 좀 나랑 잘 맞는 것 같다 이런 거 있으셨어요?
잘 맞는 거요? 아니, 그런 확신이 들었던 때가 없는 것 같아요. 이거 재밌어 보여서 이거 해야겠다. 약간 이런 거랑 되게 다양한 생각이 들었는데 이번 방학에 약간 하고 싶은 거는 창업 관련된 활동을 하고 싶은데 저도 새로운 걸 뭔가 시도하는 거에 그냥 두려움 그런 것 쪽에 계속 있는 것 같아요.
음. 네. 음.
뭔가 말만 하고 시도를 안 하다 보니까 그냥 뭔가 계속 어려움이 쌓여가는?
아. 네.
그럴 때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질러야 되는데.
아. 맞아요, 맞아요. 오, 오, 이야, 이야.
제가 분리 좀 합니다.
오.
<laughs>
오.
뒤집었을 때. 짠!
오.
와.
와, 맛있어. 완전 성공이다, 이거.
자취방에는 거품기까지밖에 없어서.
음.
자취방에 거품기 있는 것도 사실 흔치 않잖아요.
그니까.
<laughs>
와, 대박이다.
얍. 오!
와, 이거 성공이다.
떨어졌어.
원래 처음에 다 뚫는 거지.
근데 하면서 배우는 법이요. 근데 그런 거지. 다 맞네. 산딸기잼.
산딸기잼입니다. 어떤가요?
현이 한번 봐주세요.
좋았어요. 네, 저희 쿠식당의 마지막 코스 디저트까지 준비를 해봤는데요. 사실 뭐 완벽한 모양새는 아니지만 머랭처럼 부푼 꿈을 가지시길 바라면서 <laughs> 저희가 준비를 해봤습니다. 사실 이 고민 자체가 대학생 특히 고학번이 될수록 많이 하는 고민들인 것 같아서 저도 많이 공감이 됐는데 오늘 시간이 조금의 위로가 되었을까요?
위로까지는 안 된 것 같아요. <laughs> 재미있었던 것 같아요.
약간 일상의 즐거움 정도.
아, 맞아요.
어때요?
전 맛있어요. <laughs>
좀
계란찜 맛?
사실 맛은 없을 수 없는 게 계란, 설탕 들어가는데 맛있어요, 저는.
내년에 목표로 하고 싶은 일 찾는 거 하실 예정이라고 했잖아요.
네.
연말이니까 2024년 목표 있으실까요?
2024년이요? 종강을 그제 했는데 이제 어제 일정 때문에 딱 아직 방학 계획을 잘 못 세웠거든요.
네.
2024년 목표? 2024년이자 이번 방학 목표는 안 해본 거 해보는 거.
어떤 분야 쪽에 일을 하고 싶으세요?
사실 3학년 1년을 제약회사 가는 걸 목표로 원래 살았었거든요. 근데 하다 보니까 회사도 좋은데 내가 회사에 잘 맞을까?
네.
왜냐면 저는 자율성을 되게 중시하는데 결정적으로 제가 야근도 많이 해야 되고 물론 그만큼 페이가 높지만 내가 그만큼을 회사에다 갖다 써서 결국 이뤄내는 건 내 회사가 아닌데 라는 마인드가 계속 들 것 같은 거예요.
네.
내 거가 아닌데 나를 이렇게 갈아야 되나? 그래도 또 창업을 해야 되나? 하는 생각도 약간 그래서 계속 다시 고민이 시작되는 것 같아요.
약간 진로 고민 관련해서 얘기하셨잖아요. 저희가 뭐 엄청나게 크게 도움은 되지 않았더라도 방향 정도는 잡힐 수 있었을까요?
방향은 솔직히 그냥 제가 잡아가야 되는 것 같고 이제 결국 어떤 조언을 쓰든 선택해야 되는 건 이제 저니까 제 많은 경험 중에 일부가 돼주시겠죠. <laughs>
마지막으로 이 영상 나오게 된 소감 같은 거.
경희대학교 채널을 운영하기 위해서 되게 많은 분들이 노력하고 있는 걸 알았고 한님의 진짜 엄청난 노고 <laughs> 밥도 해주시고 디저트 만들어주시고 진짜 쉽지가 않거든요. 사람 초대해가지고 하는 게 진짜 고생하셨다. <laughs> 이렇게 해가지고 편안한 분위기로 촬영 정말 잘 마쳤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다행입니다.
다행입니다.
아, 조심히 가세요. 진짜 메리 크리스마스 그리고 Happy New Year입니다.
출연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조심히 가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가세요.
자, 치워봅시다. <laughs> 저희가 생크림을 못 구해서 여기 안에 있는 크림을 <laughs> 써볼게요.
좋아요, 좋아요.
연세대학교 감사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laughs> 경희대 크림빵도 만들어주세요.
집에 있는 모든 걸 쓰고 있어.
이거 현실이야.
네.
오!
와.
오, 있는 괜찮은데?
잘했는데?
이게 왜 괜찮지?
아니.